네, 바로 보는 실전 컨텐츠 쥬노폴로의 취업 강의. 예, 오늘은 쥬노폴로 합격생 예시로 보는 삼성전자 자기소개서 2번 문항분석입니다. 네, 작전명. 자, 모두 따라하고 입력하세요. 자, 2번 문항, 수많은 시행착오에도 근성과 집념으로 끝까지 해낸 인물 사건을 선정하라 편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 강의를 보면 이 자소서 하나로 CU의 내리를 흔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오늘 이 강의를 본 이후부터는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 문항 예제는 뒤에 있는데요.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에 내재 의도는 딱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항을 봤을 때 대부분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할 때 현재 자신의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건 뭐 이래서 거의 뭘 쓴다? 부모님한테 받은 그런 영향들을 쓰신다. 이거 절대 절대 부모님이나 가정 이야기는 최대한 배제를 해야 된다. 왜냐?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최근 가장 회사 생활과 비슷한, 자, 별표 치세요. 회사 생활과 비슷했던 상황에, 자, 회사 안 됐을 테니까 거의 보면 뭐 팀 활동이겠죠. 뭐 공모전이든 아니면 자신이 생각했던 뭐 이제 인턴이 될 수도 있고, 네, 이런 경험이 없다라고 하면 최근에 가장 여럿이서 했던 것 중에서 가장 빡세고 힘들었던, 죄송합니다. 글씨를 빡세고 힘들었던 가장 최근의 경험에서 너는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라는 겁니다. 자, 왜 이제 이 문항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도 포함하여 기술해 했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당연히 뭐다? 가장입니다. 현재의 자신에게. 그래서 너는 현재의 자신에게 가장이라는 거는 이 단어만으로도 이 사람들이 뭘 생각하고 있다? 너가 어떤 생각과 정신력으로 우리의 회사에서 버텨줄 사람인지 그거를 이 문항에서 판단하는 겁니다. 너의 성장 과정이나 너의 롤모델이나 너가 존경하는 인물, 뭔가 이런 사람들이, 예, 결국 또 40자 보니까 또 존경하는 인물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있는 인물이 결국에는 이겁니다. 별표 치세요. 자, 별표 치고 모두 따라하세요. 내재의도 끈기, 집요함, 집념, 근성이 핵심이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해도 별표.
근성과 집념으로 끝까지 이겁니다. 끝까지. 수많은 시행착오에도 끝까지 해낸 인물이다. 사건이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 해라. 인물이나 사건을 찾아내고요. 중요한 거는 그런 거를 750, 750, 800자, 700. 한 두 가지 사례가 일반적인 표준이 되고, 만약에 자신이 좀 더 있다라고 하면 그런 걸 적절하게 500, 500, 500자 정도로 약간의 오차는 있어도 됩니다. 이 정도로 3개 정도로 쓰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포커스 하는 건 2번이 가장, 아니, 이 두 개가 가장 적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 강의는 1.25랑 1.5에서 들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건 뭐냐? 결국에는 시행착오와 끝까지인데 그거에 대한 이유는 결국 우리 회사 삼성전자 빡세다. 너의 어떤 성장 과정의 사람 중에서 수많은 시행착오에도 집념과 근성으로 끝까지 해내서 그 바닥에서 끝을 본 사람, 그런 사람들을 너의 어떤 롤모델이나 그런 상황들이 너의 어떤 영향 가장 끼친 사건이라고 정의를 하고 그거를 극복해갖고 너 또한, 너 또한, 너 또한 그런 경험이 있다. 그래서 경험으로 설득을 하는 거다 라는 겁니다. 여기는 자기소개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경험으로 설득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그 예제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 강의를 이제 들으신 다음에 쓰신 건데 중요한 거는 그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찝어드리면, 자, 강의 수강 전 빼겠습니다. 등산으로 배운 끈기와 도전정신, 소설 쓰기부터 영화 제작까지 어릴 적부터 산을 좋아하는 아버지를 따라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등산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어린 마음에 힘든 등산 대신 놀이공원에 가자고 조르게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산에 오르는 재미가 더 있다며 웃으셨습니다. 지금은 아버지의 웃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등산을 통해 탄탄한 체력을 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끈기를 키우고 도전하는 즐거움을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나왔습니다. 가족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버지, 어머니, 가족은 존경을 해도 좋지만 여기서 원하는 거는 이 아까 끈기로 끝까지 해낸 사람들의 인물이 될 것이다. 그런 거 자신만의 그런 인물을 찾아내시고요. 분야는 상관없습니다. 그런 자신 생각했을 때 끝까지 해낸 사람, 집념과 근성의 최고의 집념과 근성으로, 멘탈과 근성으로 아주 힘든 역경의 상황에서도 계속 그런 상황이 반복돼도 결국 끝까지 해낸 인물, 그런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자, 이처럼 도전을 통해 성장하는 즐거움을 알고 다양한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저만의 이야기를 만들고 좋아해서 직접 소설 쓰고 연극 각색과 연출, 단편 영화 제작까지 도전해 보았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이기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직접 연출, 촬영까지 시도해보며 새로운 역량과 도전의 기쁨이 더 컸기에 즐겁게 임했습니다. 이처럼 도전을 통해 아이디어 구상 및 기획 능력을 키워왔고 협업에 능숙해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자신의 경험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신이 없다. 이거는 그냥 자기 어렸을 때 생각을 쓴 것뿐이다. 설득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대 사례를. 또 하나의 도전. 독일에서 에티오피아를 돕다. 예, 똑같은데요, 이거는. 독일 교환학생 때 에티오피아 빈민 소상공인을 위한 모금 행사를 기획하는 SEMA 활동, 동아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 새로운 문화를 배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직접 타인을 돕는 프로젝트를 기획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설렘으로 시작했습니다. 저는 재무회계 업무를 맡아 자금 조달, 예결상 집행 및 구매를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렘 잠시 중간중간 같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독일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음악을 재생할 경우 엄청난 저작권료를 내야 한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정된 자금 범위 내에서 예산안을 작성했기 때문에 추가로 자금을 마련해야 하거나 음악 프로그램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마주했습니다. 저희는 파티 준비에 문화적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점을 반성하며 진행 방향을 다시 고민하였습니다. 팀 회의 끝에 녹은 음악을 재생하는 대신 학생 밴드를 초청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행사에 필요한 물품을 대여하여 예산을 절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후 저는 밴드 섭외를 위해 독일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여러 학생의 밴드와 직접 만나보고 파티에 어울리는 밴드를 섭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교 학생회를 통해 물품을 대여했습니다. 여러분.
딱 봐도 너무 핵심이 없고 액션 한 게 그려지지가 않는다. 자, 여기서는 뭐 짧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저는 최고의 목표에 도전하여 성장을 이룬 사람입니다. 어필했죠. 독일 교환학생 때 기획하여 수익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했다. 자, 목표 설정해서 도전한 거 보여줬고요. 기존에 진행해왔던 모금 행사의 수익률이 낮아 문제가 되었고, 저는 음식과 수공품을 판매하는 프리마켓 체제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계산을 제시했다. 그래서 음악 프로그램 준비 도중에 난제에 부딪혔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독일의 공공장소에서 음악 제작격으로 뭐 이렇게 되는 걸 알았고, 타격이 있었지만 더 꼼꼼한 프로젝트 검토했고, 특히 보다 변수 크로스체크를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목표했던 1000유로에 미치지 못했지만 나머지 부분을 운영에 있어서 플러스 800유로에 880유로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 자, 여러분 시작이 다른 겁니다. 시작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세 개이기 때문에 약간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지만, 전 이제 이게 완전 잘 썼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이 문항이 1번에 비해서는 좀 덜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컨셉으로 뭔가 최고의 목표를 설정해서 도전해서 시행착오로 끝까지 해낸 사람의 사건이 유의미한 거고요. 그 사례가 두 개 정도 적절하게 붙여서 설득력이 있게 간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뻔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건 이제 여기입니다. 제가 아까 이제 많으면 이제 두세 가지라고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전 두 가지 정도로, 두 개 정도로 750, 750을 좀 권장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래도 이 가족 얘기는 쓸 게 아니고 실제 이런 높은 목표를 설정하거나 엄청난 끈기를 발휘했던 경험을 써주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신의 경험도 노출하고 그 인물의 설정도 엄청나게 역경과 고난의 상황에서도 끝까지 해낸 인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도 뭐 그런 사람이라 이제 선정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내용을 이제 일시정지해서 한번 읽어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좀 끈기와 최고의 목표 뭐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수준에서 더 높은 한계치를 목표치를 잡고 그거를 수많은 시행착오로 끝까지 해낸 인물이거나 여태까지 자신이 그런 했던 경험을 일반적인 경험이어도 그런 경험인 것처럼 이렇게 앞에 목표를 뭔가 설정했고 그걸 도전했음을 설득을 하든지, 아니면 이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발휘해서 성공했던 경험을 어떤 과정 중심으로 써주면 되는 거다. 이거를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분명히 그 과정에서 뭔가 액션을 했고 이 사람이 어떻게 대응을 했고 했던 액션 위주의 과정들이 나열시 써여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식의 내용들을 그냥 뭐 간단하게 그냥 길게 풀어서 쓸 게 아니라 결국 이 고난과 역경에서 내가 어떻게 액션했는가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이 어떤 상황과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액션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거를 쓸 때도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결국 이런 앞에 두 가지씩으로 엄청 최고의 목표를 설정했었고 그거를 가져 해결하기 위해서 극복하게 했던 과정이거나 그리고 엄청나게 큰 끈기를 가진 인물을 존경하고 그런 사건에서 내가 끝까지 했던 경험. 결국에는 이 문항에서 설득하려면 자신의 경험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 이 어떤 역경과 고난의 힘든 상황에서도 압박받고 힘들던 상황에서도 너는 끝까지 집요하게 해냈냐? 라는 걸 설득할 수 있는 경험의 근거, 자신의 여태까지 가장 최근에 힘들었던 경험의 근거를 바탕으로 설득이 들어가야지만 이 문항을 적절하게 답변한 거라고 볼 수 있다. 가족 얘기는 쓰지 마라 이겁니다. 네. 네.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네. 최근에 카페를 개설해서 주치사라는 카페로 이제 들어서 가입해 주시면은 뭐 합격 자소서도 여러 가지 이제 공개할 예정이고요. 네. 네이버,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쥬노폴로 치시면 나오고요. 총강의 리스트고요. 네. 폴로 123 하면 네, 또 간단하게 질문하셔도 됩니다. 네, 구독은 목표교 일상입니다. 감사합니다.